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칠 일이에요. 어, 저는 지금 미국 아이오와에 있어요. 오늘 날씨가 아주 추워요. 어, 오늘 날씨가 섭씨 영하 이십일 도예요. 여기 지금 눈도 많이 와 있어요. 아, 여기 미국 아이오와는 아주 추워요. 어, 날씨가 추우면은 제가 재미있는 거를 어, 보여드릴 수 있어요. Uh, when it is very cold, I can show you something interesting. I did this last year and many people liked it. 그래서 제가 오늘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어, 제가 여기 뜨거운 물이 있어요. I just boiled it. 어, 이렇게 뜨거운 물을 이렇게 부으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. 어, you should use uh, boiling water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 사는 데는 날씨가 어때요? How is the weather like where you live now? 자, 그러면 오늘 여러분 어, 하루 잘 보내세요. 여러분, 안녕.